어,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학부형으로서 디지털 트윈을 아주 적극적으로 잘 활용하고 있는 편입니다. 이 자녀의 학습 환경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디지털 트윈 기술을 나름 잘 활용할 수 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갓 내린 에스프레소처럼 향기롭고 진한 신기술의 세계를 소개해드릴 테크프레소의 진행자 과학전문 피디 윤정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화재로 카카오 서버가 다운된 거 기억나십니까? 아, 그때 카톡은 물론이고 이체도 안 되고 택시도 못 부르고 게임도 못하고 음악도 못 듣고 너무 불편했던 것 같습니다. 한순간에 세상이 정지된 느낌이랄까요? 이렇게 우리는 수많은 아이티 기술 속에서 이미 삶을 유지하고 이뤄나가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더 나아가 휴대폰으로 집을 관리할 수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저도 이 스마트홈으로 집을 관리하고 있는데 이 너무너무 똑똑해가지고 저희 집의 온도, 습도, 전기 사용량 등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해서 최적의 환경을 맞춰주고 있더라고요. 이 집뿐만 아니라 이 건물들도 스마트폰 하나로 관리가 가능하고 소프트웨어가 접목된 차들은 스마트폰 하나로 부품의 수명부터 차량 이상 여부를 바로바로 체크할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이러한 기술을 디지털 트윈 기술이라고 하는데요. 이 기술은 실제 시스템의 상태를 가상 시스템에서 정확하게 구현하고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게 해주는 기술을 말합니다. 디지털 트윈이라는 말에서 알 수 있듯이 실제 세계의 대상을 가상 공간에 똑같이 모델링해서 쌍둥이처럼 복제하는 기술입니다. 디지털 트윈 구축은 실제 시스템, 가상 시스템, 그리고 실제 시스템과 가상 시스템 간 데이터 흐름이 필요합니다. 센서 데이터를 통한 실제 시스템과 가상 시스템의 동기화를 통해 디지털 트윈을 구축한다는 의미입니다. 이후 실제 시스템의 변화가 센서를 통해 감지되면 가상 시스템을 변화된 실제 시스템에 맞게 업데이트하면서 계속해서 실제 시스템을 가상으로 관리하는 것, 그것이 바로 디지털 트윈 시스템입니다. 디지털 트윈의 대표적인 예로 스마트 시티를 들 수 있습니다. 산업 현장이나 첨단 인프라 시설에서만 활용되는 어려운 기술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이오티 기술을 활용한 가전제품의 제어나 웨어러블 기기를 디지털 트윈을 활용한 기술이라고 생각하면 조금 익숙한 개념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우리 주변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다양한 기기와 시스템에서 디지털 트윈 기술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기술도 디지털 트윈 기술과 관련이 있는데요. 바로 디지털 트윈의 가상 센서를 통한 변위 및 응력 모니터링 기술입니다. 이 기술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먼저 디지털 트윈에 필요한 가상 시스템을 컴퓨터 상에서 만들 때 차후 변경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 전체 시스템을 부분으로 나누어서 만듭니다. 전체 시스템의 예측 모형은 부품별 예측 모형을 결합해서 만들 수 있죠. 이렇게 되면 전체 시스템 중 일부만 바뀌어도 그 부분만 업데이트해서 전체 시스템의 업데이트를 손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부품별 예측 모형은 축소 기저 요소란 기술을 사용해서 빠르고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전체 시스템의 거동을 빠르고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실제와 똑같은 디지털 트윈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만든 가상 시스템으로 변위와 응력 분포를 분석하면 실제 시스템의 거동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즉, 실제 시스템의 변형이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얼만큼의 힘을 받고 있는지를 즉각적으로 파악해서 혹시나 파손의 우려가 있는지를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기술이 활용될 수 있는 분야는 가장 대표적으로 제품 유지보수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 유명 엔진 제조사인 지이에서는 엔진의 디지털 트윈을 활용해 실제 상태에 근거해 필요할 때만 유지보수를 수행할 수 있어서 유지보수 비용을 크게 낮추었다고 합니다. 기존 유지보수 방식은 실제 상태와는 무관하게 단순히 사용 시간이나 운영 횟수 같은 것들만 따라서 정비를 하기 때문에 유지보수 비용이 높아지겠죠. 예를 들어 수소탱크의 디지털 트윈으로 실제 수소탱크의 응력을 모니터링하면서 과도한 응력이 발생하는 경우 파손이 생기지 않도록 미연에 방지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기술은 부산대학교 항공우주공학과 이경훈 교수님께서 개발하셨습니다. 기술을 잘 활용한다면 제품의 유지보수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는 의료 분야에서도 수술을 시뮬레이션하고 계획을 세우는데 활용할 수가 있고, 항공기나 위성같이 멀리 떨어져 있는 기계의 시스템을 관리하는 데도 적극적으로 활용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기술은 어떠셨나요? 다음 편에도 더 향기롭고 진한 테크프레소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